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단순히 오래된 돌무더기가 아니라 인류가 최초로 공간을 만들고 그 안에 의미를 담기 시작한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건축물들은 문명 이전의 흔적인 동시에 인간이 공동체를 이루고 신앙, 제의, 사회적 구조를 만들어가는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기원전 만년대에서 3000년대 사이에 세워진 몇몇 유적은 오늘날까지 남아 인류 문명의 가장 깊은 뿌리를 보여줍니다. 가장 오래된 건축물로 널리 인정되는 곳은 터키 남동부의 괴베클리 테페입니다. 약 기원전 9600년경에 건립된 이 거석 신전은 농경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도 전인 선사시대 수렵채 집사회가 남긴 기적 같은 작품입니다. 거대한 T자형 석주가 원형으로 배치되었고 그 표면에는 짐승과 상징 문양이 정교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건축 목적은 명확히 규명되지 않았지만 종교적 제의적 기능을 수행한 공간으로 보는 해석이 가장 유력합니다. 특히 아직 정착 농경이 이루어지지 않은 시기에 이 정도 규모의 건축이 가능했다는 점은 인류 사회 조직의 수준이 생각보다 훨씬 높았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 영국 윌트셔의 스톤헨지는 기원전 약 3000년부터 여러 단계에 걸쳐 축조된 선사유적입니다. 직립한 거대한 돌들을 원형으로 세운 구조는 천문 관측 기능을 갖춘 것으로 보이며 실제로 하지나 동지와 같은 태양의 움직임과 정교하게 맞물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유적은 단순한 무덤이나 기념물이 아니라 자연의 주기와 공동체의 삶을 연결하는 시간의 건축물이었던 셈입니다. 여러 지역에서 돌을 운반해 조립한 과정은 당시 사회가 매우 협력적이고 조직적이었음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사카라 계단식 피라미드는 기원전 약 2700년경 파라오 조세르를 위해 건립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규모 석조 건축물로 평가됩니다. 사막 위로 겹겹이 쌓인 계단 형태의 거대한 구조물은 이후 피라미드 건축의 시초가 되었으며 이집트 문명 특유의 종교관과 장례 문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건축은 단순한 왕의 무덤을 넘어 국가 권력의 상징이자 기술, 재료, 인력 동원 능력이 집약된 문명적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이 세 유적은 모두 다른 지역, 다른 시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인간이 스스로의 존재를 설명하고 공동체의 질서를 세우려 했던 최초의 시도들이라는 점에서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괴베클리 테페는 신앙의 시작을, 스톤헨지는 자연과 시간의 질서를 향한 관찰을, 사카라 피라미드는 문명이 체계화되는 순간을 상징합니다. 이 오래된 건축물들은 단지 오래된 돌이 아니라 인류가 어떤 질문을 품고 문명을 만들어 왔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깊은 흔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